를 위하여 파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수상스키 선수협의회 회장배 대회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박미경 심판님 오셨습니다. 홍준 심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명덕 어촌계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강천면장 김민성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6회 한국수상스키선수협의회 회장배 대회를 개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주시 자원봉사센터장입니다.
한국수상스키선수협의회 회장 이은기입니다. 올해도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이곳 수상스키의 천국 강천 아일랜드에서 올해도 성황리에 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런 훌륭한 대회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저는 선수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 2019년도 한국수상스키 선수협회 선수 운영임원으로 임명합니다. 2019년도 회장 이은기. 오케이. 네, 공민주님. 이름 자, 김희애님, 김종일님, 오유경님, 김지수님,
거기다가 상품권 안 줘갖고.
자, 이경욱입니다.
2019 선수 협의회 그 임원진들 회의한 결과가 그 일반 회원들하고 그리고 저희 위원들 간에 전혀 뭐 이질감 없고 공정하게 선수협의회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방안으로, 그러니까 공정한 선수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저는 제6회 한국수상스키 선수협의회장배 수상스키 대회에 참가함에 있어 페어플레이 정신에 입각하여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복종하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모든 선수들의 이름으로 선서합니다. 2019년 10월 20일 선수대표 공민주.
오유경.
아, 그거 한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더 크게!
자, 다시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